살기 위해서는요, 저렇게 리얼하게 프로처럼 해야 되는 거예요. 잠이 안 와야 돼. 잠자다가도 벌떡 일어나야 돼. 한 달이 얼마? 1억! 더 이상은 할 수 없다. 누가 하더라도 이 이상은 할 수 없다는 그런 경지까지 갔는가 하는 거예요.
5년 전 친구로부터 애터미를 소개받았을 때 애들 학원비라도 벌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부업으로 시작했습니다.
제품 리플렛을 펴본 순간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약국에서 구매한 줄 알았던 헤모힘이 있었습니다.
면역 향상을 위해서 헤모힘을 정말 열심히 먹었는데 그래서인지 매일 12시간 이상 밖에서 생활하지만 아침이면 눈이 번쩍 떠지는 기적을 만납니다.
좋은 제품을 싸게 이용하고 만족해서 주위에 알리면 소득이 되는 일이죠. 이렇게 정의로운 일을 하지 않을 이유가 있을까요?
사랑하는 가족들이 있고 그럴 힘만 있다면 애터미에서 가능성은 충분합니다.
Атоми – это прежде всего.
Чтобы на вашем пути в Атоми были только поддерживающие,
믿어주고 지원해주고 수고해주신 하위 파트너들에게 감사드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살면서 내가 무슨 일을 하는데 정말 최선을 다해서 했는데 더 이상은 할 수 없다. 누가 하더라도 이상은 할 수 없다는 그런 경지까지 갖는가 하는 거예요. 그게 프로예요. 그게 프로. 한 번쯤은 불태워봐야 된다. 하얗게 불태우는 거예요. 그래야 여러분 살맛도 납니다. 미치기만 하면은 자동적으로 되게 되어 있다 하는 것입니다.